프랑스에 살면서 한국이 좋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국은 동남아시아에 있는 개발도상국 아닌가요? 여기 이번에 새롭게 한국을 알게 되었다며 한국 여행을 준비하는 프랑스 여성이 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최근 막 뜨고 있는 신생국가이고 아직 저렴한 물가라 물가가 오르기 전에 가본다며 난리인데요. 과연 그녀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 살고 있는 뒤푸르라고 합니다. 프랑스의 부르고뉴라는 지역에서 포도밭 농사일을 하며 지내고 있죠. 부모님께서 예전부터 포도 농사를 하셨고 그 포도들을 수확해서 와인을 만드는 공장에 보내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와인 공장은 시내에 있어서 그곳에 판매하는 재미로 부모님이 농사를 지으셨고 저도 어린 시절부터 그런 모습에 익숙했기 때문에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부모님과 농사를 짓고 있죠. 거름도 주고 포도도 따는 일이 힘들긴 하지만 이곳에서의 생활이 꽤나 행복하고 재미있기 때문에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도시에서 오는 물건을 받기 위해서는 택배를 이용해야 하고 필요한 물건이 도착하는 데에 며칠이 걸릴지 모르지만 그래도 외국의 시골 형편에 비한다면 저희 동네는 굉장히 훌륭하며 프랑스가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기 때문에 시골 또한 살기 불편한 것이 전혀 없죠. 그런데 최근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수도인 파리는 아니지만 프랑스에서 꽤나 큰 도시로 일을 간 친구 카미유가 함께 공장에서 일하는 동료를 통해서 한국이라는 나라를 들었다면서 저에게 한국의 문화와 음악에 대해서 알려주었거든요. 저는 작년부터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었기 때문에 집 밖을 나가서 데이터가 터지는 공간을 찾아서 그 음악을 인터넷으로 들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듣던 음악들과는 정말 차이가 심각할 정도로 많이 났고 경쾌하면서 엄청난 춤 동작을 보니 경이롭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사실 저는 평소에 음악을 잘 듣지 않고 지냈고 저희 어머니께서 들으시는 작은 카세트에서 흘러나오는 테이프 음악을 함께 들었는데 스마트폰이라는 것을 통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신기하더라고요. 사실 제 친구가 저보고 촌년이라고 욕을 하면서 아직도 스마트폰을 안 쓰는 사람은 너뿐이라고 했는데 왜 사람들이 이런 비싼 기기를 쓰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미국의 애플이나 삼성의 갤럭시 폰을 사용하고 싶었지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혀를 내둘렀고 중국의 저렴한 기계를 사용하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갤럭시에 반해 반도 되지 않는 비용으로 중국 스마트폰을 구매하게 되었죠. 사실 삼성 갤럭시 휴대폰은 일본의 회사가 만든 기업이니 일본보다는 중국의 회사가 만든 제품이 훨씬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제 친구 카미유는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한국에 함께 여행 가자고 했고 저는 해외여행을 살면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죠. 한국에 가면 무슨 떡볶이와 순대도 먹을 거고 불고기와 김치전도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면서 얼른 한국에 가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한국이 굉장히 멀리 있는 나라인 것은 알고 있지만 카미유가 보내준 음악 한번 들어본 것만으로 한국을 이해하긴 어려울 것 같았고 직접 가서 도대체 어떤 문화들이 있기에 세계가 난리인지 확인해보고 싶었죠. 한국의 물가 또한 프랑스와 비교했을 때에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값싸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비행기표만 해결된다면 그 이후의 비용이야 굉장히 손쉽게 해결될 것 같았습니다. 친구와 저는 한국행 비행기표를 구매했고 날짜가 다가올수록 무언가 기대가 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미루고 미루다가 부랴부랴 숙소를 예매하게 되었죠. 카미유는 환전을 하지 않고 신용카드를 가져가면 될 거라고 말했는데 저는 한국에서는 신용카드가 안 되는 지역도 많을 것이고 신용카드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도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환전을 조금이라도 해서 가자고 계획했어요. 그런데 저희는 숙소를 예매하고 환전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숙소 비용은 프랑스에서 제가 포도를 도대체 얼마만큼 따야 하룻밤을 잘 수 있는지 모를 정도였고 환전을 할 때에도 무언가 돈의 단위가 이상해서 인터넷을 살펴보니 한국의 물가가 프랑스보다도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심하게 많이 놀랐고 친구는 그걸 이제야 알게 되었냐며 한국이 프랑스보다 더 잘 사는 나라라는 것을 몰랐냐고 놀리더라고요. 당연히 제 친구는 프랑스보다 한국의 물가가 비싼 것을 알고 있었는데 저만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조금 더 알아보니 한국은 돈을 안 들고 다녀도 카드 한 장이면 어디에서건 편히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친구가 천하태평으로 환전조차 하지 않고 있었던 이유가 있던 것이었죠. 저는 단지 카미유만 믿고 포도나 따고 있었던 것이고 한국이 어디에 있는지도 정확하게 모른 채 준비조차 안 하고 있었는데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었던 거죠. 그런데다가 제가 알고 있는 한국은 동남아시아라 굉장히 더울 거라 생각했는데 사계절이 있는 나라라서 따뜻한 옷이 필요하다는 소식을 듣자 정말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은 그리 추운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두꺼운 옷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새로 옷을 사야 하는데 그럴 돈도 별로 없는 실정이라 급한 대로 도시에서 일을 하고 있는 저희 오빠에게 빌릴 수밖에 없었죠. 오빠는 저에게 한국도 모르는 사람이 있냐면서 프랑스 전 국민 중에서 한국 모르는 사람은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데 그게 자기 동생이었다면서 비웃더라고요. 그리고 프랑스에 놀러오는 한국인들을 가끔 만나는데 그들의 차림이나 외모만 보아도 저렴한 옷은 안 입고 있었다며 이왕 가는 김에 한국인들처럼 꾸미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처럼 머리도 안 감고 농사일 나가는 것처럼 다니면 한국 사람들이 전부 피할 거라면서요. 저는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과 같은 생각이 들었고 지금까지 한국이 가난한 나라라고 생각한 제가 너무 한심스러웠죠. 저희 동네에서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이 없었고 스마트폰도 이제야 개통한 데다가 저희 지역에 인터넷이 잘 터지지 않기 때문에 정말 완전히 바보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동네에 사는 언니의 말로는 한국은 베트남인가 그 나라 옆에 있는 나라이고 베트남 전쟁 전에 전쟁을 했던 굉장히 가난하고 어려운 나라라서 지금도 프랑스의 원조를 받고 있을 거라고 했는데 도대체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고생을 하는지 정말 원통하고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부랴부랴 커다란 캐리어 가방을 구해서 그나마 쓸만한 옷들을 추려서 개켜 넣기 시작했고 살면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멀고 먼 파리의 백화점까지 가서 비싼 옷들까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여행을 다녀온 프랑스 사람들의 말로는 파리보다도 제가 갈 한국의 서울이 더 크고 엄청난 도시라고 하던데 한국까지 가서 촌티가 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친구 카미유와 한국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 순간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보았던 공항은 상상 이상이었어요. 공항은 깔끔하고 모든 것이 현대적이었으며 사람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안내판은 여러 언어로 되어 있고 자동화된 시스템들이 사람들을 효율적으로 안내하고 있죠. 제가 살던 부르고뉴는 한적한 시골 마을이라 이런 첨단 기술과 편리한 시설을 접할 기회가 없었어요. 모든 게 처음이라 흥분된 마음으로 공항을 빠져나왔죠. 서울로 향하는 길, 도로 양옆으로 보이는 빌딩들은 정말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았습니다. 부르고뉴에서는 보기 힘든 고층 빌딩들이 마치 기계처럼 정렬되어 있고 도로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죠. 제 고향은 작은 마을이라 차가 적고 도로는 대부분 좁고 구불구불한 편이라 서울의 도로를 보며 정말 놀랐습니다. 사람들도 빠르게 이동하며 모두 스마트폰을 들고 바쁘게 걸어 다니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거리는 활기차고 그 어떤 것도 제 고향의 여유로운 시골 풍경과는 달랐어요. 전철을 탔을 때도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부르고뉴에서는 전철을 탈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서울의 전철은 매우 깨끗하고 탑승한 사람들 모두 예의 바르게 자리를 양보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스마트폰이나 책을 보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디지털 스크린은 정확한 시간과 역 정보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첨단 시스템을 보면서 한국이 정말 얼마나 발전된 나라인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제 고향에서는 이런 시스템을 상상도 못했거든요. 길거리에서 걸어 다니면서도 정보 하나하나가 손쉽게 제공되는 서울의 편리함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카미유는 한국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여기서는 누구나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라고 말했어요. 제가 살던 부르고뉴는 스마트폰 보급이 적고 인터넷이 잘 터지지 않는 곳이라 이곳의 기술 발전에 대해 상상도 못했습니다. 서울의 거리에서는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었죠. 길거리 음식도 맛있고 고급스러운 레스토랑도 곳곳에 있었고 모든 것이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서울의 거리 음식, 떡볶이, 순대, 불고기 같은 것들이 이렇게 저렴하고 맛있다고 상상도 못했어요. 프랑스에서 먹는 음식은 아무리 저렴해도 이 정도는 아니죠. 서울의 쇼핑 지역인 명동을 방문했을 때 정말 서울이 프랑스보다 더 발전한 도시라는 사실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즐비한 거리를 보며 제 고향 부르고뉴에서는 볼 수 없었던 풍경에 놀랐습니다. 프랑스에서 살던 곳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서울은 정말 다채롭고 현대적인 도시였어요. 사람들의 모습도 다르고 거리에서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르게 느껴졌죠. 서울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채롭고 고유의 전통과 첨단 기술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 도시였어요. 서울에서의 첫날은 정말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워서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것 중 하나는 바로 서울의 공공무료 와이파이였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을 갖고 왔지만 공항에서부터 호텔까지 그리고 길거리를 걷는 내내 와이파이가 끊임없이 연결되었죠. 그저 길거리만 지나가면 인터넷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빠르고 안정적이었어요. 그동안 제가 살던 부르고뉴에서는 그런 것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인터넷이 터지지 않아서 카페에 들어가야만 하는 그야말로 구시대적인 방식이었죠. 서울의 공공 와이파이 시스템은 너무나 현대적이고 편리해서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 건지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동안 한국을 몰랐을까? 왜 이렇게 늦게 한국을 알게 된 걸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 고향인 부르고뉴에서는 그런 첨단 기술이나 혁신적인 시스템을 경험할 기회가 전혀 없었어요. 사람들은 여전히 인터넷보다는 직접 만나는 것을 더 선호하고 스마트폰보다 집에서 사용하는 오래된 전화기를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에 대해 알게 된 것도 정말 우연히 친구 카미유 덕분이었죠. 그 전까지는 한국이 저 멀리 동남아시아의 개발도상국 정도로만 생각했었어요. 그 나라가 이렇게 빠르게 발전하고 첨단 기술로 앞서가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프랑스의 시골에서 살다 보니 무언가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하지만 그 부족함을 마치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고 살았죠. 부르고뉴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고 자연은 풍부하지만 사람들의 사고방식이나 생활 수준이 점점 낙후된다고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인터넷이 제대로 안 터지고 작은 가게에서는 카드 결제를 받지 않는 곳도 있었어요. 그런 점에서 서울의 모든 것이 너무나 새롭고 효율적이고 발전된 느낌이었죠. 부르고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세련되고 편리하고 사람들의 생활이 매우 다채롭고 역동적이었어요. 그러면서 점점 더 깨닫게 됐습니다. 왜 이제야 한국을 알게 되었을까? 왜 나는 이렇게 늦게 한국의 발전된 모습을 보게 되었을까?
그리고 왜 한국 사람들이 프랑스에 와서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은 걸까? 그런 질문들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제 고향에서는 한국의 문화를 제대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고 나는 그저 작은 시골에서 자라며 그런 발전된 세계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이죠. 이제야 비로소 한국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한 나라인지를 알게 되면서 저 자신이 얼마나 편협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느끼는 충격과 감동은 정말 컸어요. 서울의 빠르고 효율적인 대중교통, 어디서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무료 와이파이, 그리고 사람들의 빠르고 정확한 일처리까지. 프랑스에서는 볼 수 없었던 것들이 이곳에서는 일상처럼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느꼈죠. 프랑스의 시골은 정말 많은 면에서 후진적이었고 내가 살던 그곳에서의 일상은 너무나 느리고 비효율적이었음을, 서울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이 그동안 내가 살던 곳과 너무나 다르다는 사실이 신기하고 동시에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서울의 번잡함과 첨단적인 분위기에 놀라면서도 저는 한국의 시골이 어떻게 다를지 궁금해졌습니다. 서울에서의 경험이 너무나 세련되고 효율적이라 그 반대편인 시골은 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상상도 되지 않았죠. 사실 프랑스의 시골도 나름 매력적이고 평화로운 곳이지만 서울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현대화가 부족한 곳이 많았어요. 그런 점에서 한국의 시골은 어떤 느낌일지, 서울과 얼마나 다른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 카미유가 말한 대로 한국의 시골도 현대적인 요소가 꽤 많이 결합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곳을 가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때 한국의 시골까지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버스를 타고 가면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아름다운 자연이 펼쳐진 시골 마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중 하나가 바로 가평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가평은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거리에 위치해 있고 자연이 정말 아름답다는 말을 들었어요. 저는 부르고뉴에서도 자연을 많이 접하며 살았지만 한국의 시골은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거라 기대되었습니다. 더 이상 서울만 보고 만족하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가평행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서울에서 버스로 한 시간 정도면 갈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면서도 가평의 청정한 자연을 직접 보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한국의 시골이 서울처럼 첨단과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저에게 큰 깨달음을 줄 것 같았어요. 버스에서 내려 가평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정말 숨을 멈추고 자연의 아름다움에 빠져들었습니다. 푸른 산과 맑은 물, 그리고 고즈넉한 마을의 모습은 정말 평화롭고 정갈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시골과는 다른 점이 있었어요. 한국의 시골은 현대적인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으면서도 자연을 그대로 보존하는 방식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마을에는 작은 카페와 농산물 직판장이 있었고 그런 곳에서도 무료 와이파이가 잘 연결되더군요. 또한 서울에서 느꼈던 효율성과 편리함이 시골에서도 그대로 느껴졌어요.
도로는 깔끔하고 사람들이 모두 스마트폰을 들고 있으며 신속하게 정보를 찾고 소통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가평에서의 시간은 너무나 평화롭고 여유로웠지만 동시에 저는 다시 한번 한국이 얼마나 발전된 나라인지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시골도 결코 낙후되지 않았고 오히려 프랑스의 시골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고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시골에 가면 여전히 불편한 점이 많고 사람들조차 기술적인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의 시골은 완전히 다른 세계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시골을 방문하면서 저는 비로소 프랑스 시골의 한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시골이 예쁘고 평화로운 곳이긴 하지만 그곳은 여전히 여러 가지 면에서 불편하고 사람들의 생활 수준도 그리 앞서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면 한국의 시골은 도시와의 연결도 원활하고 기술적 발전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이 단지 대도시만 뛰어난 나라가 아니라 그 어떤 곳에서든 우수한 시스템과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나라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첨단 기술뿐만 아니라 한국의 시골까지도 프랑스와는 비교할 수 없이 발전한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제야 깨닫습니다. 내가 알지 못했던 세계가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었고 그동안 너무 좁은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있었던 거죠. 한국이 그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한두 도시의 발전이 아니라 국가 전체가 균형 있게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가평에서 하룻밤을 보낸 후 저는 다시 서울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가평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평화로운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지만 서울의 편리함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서울로 가는 길은 너무나 간편했습니다. 기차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데 그 편리함이 정말 놀라웠어요. 기차는 시간에 맞춰 정확하게 출발하고 좌석도 편안하며 차내 서비스도 훌륭했습니다. 기차로 한 시간 남짓이면 서울에 도착할 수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느낀 점은 서울이 가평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지만 두 곳 모두 놀랄 만큼 발전된 곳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서울은 전혀 혼잡하지 않고 도시의 크기와 인구 밀도를 고려할 때 생각보다 질서정연하고 효율적이었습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여유롭게 다니고 이동수단인 지하철은 빠르고 편리하게 연결되어 있었으며 전반적으로 교통이 너무나 잘 되어 있었어요. 길을 걷는 동안 나는 프랑스의 파리와 서울을 비교할 수밖에 없었는데 서울은 파리보다 교통 인프라가 훨씬 효율적이고 현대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지하철 시스템은 정말 뛰어나서 매번 지하철을 탈 때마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서울은 그 규모나 인구를 생각했을 때 교통이 혼잡할 거라 생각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잘 조직되어 있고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울의 생활 인프라는 정말 훌륭했어요.
가게나 음식점, 카페는 물론이고 의료 서비스나 공공시설까지 모든 것이 잘 되어 있었죠. 서울의 각종 정보는 스마트폰 하나로 쉽게 접할 수 있었고 무료 와이파이도 거의 모든 곳에서 제공되었으며 이는 제가 처음 한국에 대해 느꼈던 충격적인 점 중 하나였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아직도 와이파이를 찾기 어려운 곳이 많고 공공장소에서 와이파이가 연결되는 곳이 드물거든요. 서울에서는 그저 스마트폰을 꺼내면 어디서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동안 한국을 동남아시아의 한 나라로만 생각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기도 했습니다. 서울은 정말 국제적인 도시였고 그 어떤 도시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는 수준이었어요. 이곳에서 생활한다면 누구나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랑스의 시골에서 느꼈던 불편함은 서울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었고 오히려 서울은 너무나 잘 갖춰져 있어서 어떤 점에서는 프랑스를 넘어서는 느낌까지 받았습니다. 서울과 가평을 비교하면서 저는 한 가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국은 어떤 지역이든 발전이 고르게 이루어져 있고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곳들이 서로 조화롭게 존재한다는 점이었어요. 시골이든 도심이든 모두 첨단 기술과 현대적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그곳에서 살아도 전혀 불편함을 느낄 수 없을 정도였어요. 제가 생각했던 한국이라는 이미지는 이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서울은 물론이고 그 외의 지역들도 발전이 골고루 이루어져 있어 어디를 가든 편리하고 효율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서울에서의 마지막 하루를 보내며 저는 이제 한국을 정말 제대로 알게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모르고 지나쳤던 한국의 진짜 모습은 정말 놀라운 것들이었어요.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지 경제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국가 전체적으로 효율성과 편리함을 추구하며 현대적인 도시와 자연을 동시에 조화롭게 이루어내기 때문이었죠. 서울에서 다시 한번 그 사실을 확실히 느끼며 이제 저는 한국을 알게 된 것에 대한 기쁨과 동시에 왜 그동안 한국을 몰랐던 것에 대한 아쉬움이 커졌습니다. 서울의 지하철에 몸을 실으며 저는 처음으로 그 안에서 느껴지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첨단적인지 깨달았습니다. 지하철 문이 열리자마자 한 차례 부드럽고 향긋한 공기가 제 코를 스쳤습니다. 지하철 내부는 정말 깨끗하고 공기청정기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서 기차 안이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지하철이 너무나도 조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였어요. 사람들은 모두 자기 일에 집중하며 조용히 서 있거나 앉아 있었습니다. 시끄럽지 않고 질서정연한 분위기가 너무나 편안하게 느껴졌죠. 그리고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사용하거나 책을 읽고 있거나 각자 자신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가장 놀라웠던 건 바로 통신 상태였습니다. 프랑스의 지하철에서는 종종 통신이 잘 안 되어 인터넷 연결이 끊기곤 하는데 서울에서는 지하철 안에서도 통신이 끊어지지 않고 언제나 빠르고 안정적으로 잘 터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하철 곳곳에 무선 충전기까지 설치되어 있어 스마트폰 배터리가 떨어져도 걱정 없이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자니 어느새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제가 살고 있던 프랑스의 작은 시골 마을은 이런 최첨단 장치들이 하나도 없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파리와 같은 대도시에서는 일부 최신 시설들이 갖춰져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살던 부르고뉴 지역은 아직도 여러 면에서 후진적인 상태였습니다. 시골 마을에는 제대로 된 공공교통이 없고 인터넷 속도는 느리고 공기청정기나 무선 충전기 같은 장치들은 꿈도 꾸지 못할 일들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면서 저는 비로소 프랑스의 낙후된 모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 예를 들면 깨끗한 공기, 편리한 교통, 빠르고 안정적인 통신 등이 서울에서는 얼마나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실감했습니다. 그런 점들을 생각할수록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서 제가 얼마나 뒤처져 있었는지 그 사실이 너무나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서울은 저에게 단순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변화와 발전이 한 곳에 모여있는 생동감 넘치는 공간이었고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얼마나 뒤처져 있는지를 절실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눈물은 후회와 아쉬움에서 비롯된 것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서울에서의 경험이 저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이렇게 변화할 수 있을까? 제 삶도 이렇게 발전하고 변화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한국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프랑스로 돌아왔을 때 저는 그동안 너무 익숙해져서 아무렇지 않게 여겼던 고향의 모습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했던 깨끗하고 세련된 환경, 그리고 친절하고 질서정연한 사람들의 모습과 비교하자니 프랑스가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차이가 확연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공항조차도 정말 첨단적이고 편리했는데 프랑스 공항은 칙칙한 조명과 불친절한 직원들로 가득했죠. 짐을 찾는 과정도 길고 불편했으며 공항 밖으로 나오자마자 담배 냄새와 지저분한 거리 풍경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부르고뉴로 돌아왔을 때는 그 격차가 더욱 도드라졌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눈에 띄는 건 깔끔함이 아니라 관리되지 않은 도로와 쓰레기 더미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밤늦게까지 사람들이 거리를 걸으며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었지만 여기에서는 어둑한 골목길이 무서울 정도로 불쾌했습니다. 특히 공공장소에서의 노상 방뇨나 쓰레기를 아무 데나 버리는 모습을 보면 숨이 막힐 지경이었어요.
프랑스에서도 파리 같은 대도시의 교통 시스템이 나름 발달되어 있다고들 하지만 한국에서 경험한 지하철과 버스의 편리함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지하철은 오래되고 항상 사람이 너무 많아 불편했으며 빈번한 통신 장애 때문에 스마트폰조차 제대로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지하철에서 공공 와이파이가 잘 터지고 무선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당연하게 느낄 정도였는데 여기에서는 그런 서비스는커녕 종종 불쾌한 냄새와 더러운 환경에 절로 눈살이 찌푸려졌습니다. 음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에서 맛본 매콤달콤한 떡볶이, 바삭한 김치전, 풍부한 불고기 향은 프랑스 음식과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프랑스의 전통 음식들도 훌륭하긴 하지만 제가 살던 시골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은 단조롭고 변화가 없었죠. 이제는 그런 음식들조차 밋밋하게 느껴지더군요. 특히나 한국의 대중문화, 예를 들어 케이팝이나 드라마는 단순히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을 넘어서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활력을 주는 콘텐츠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반면 프랑스에서는 사람들이 종종 불평과 냉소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며 무언가를 열정적으로 즐길 줄 모르는 분위기가 답답하게 느껴졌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이 너무나 꿈같았기에 프랑스로 돌아온 뒤로는 그동안 제가 살아왔던 환경이 왜 이렇게나 불편하고 낙후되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제가 이런 환경에 너무 익숙해져서 당연하게 여겼다는 사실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저처럼 프랑스가 최고다라는 자만심을 가졌던 시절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실감하고 있어요. 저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제 삶에도 조금씩 적용해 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게 준 변화는 단순한 여행의 즐거움을 넘어 제가 살고 있는 현실을 다시 돌아보고 새롭게 변화할 계기를 마련해 주었으니까요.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